아, 추월 못하게, 추월 못하게, 추월 못하게 저렇게. 야, 나 가운데로 쏙 들어갈까? 가운데로 쏙 들어가는 거야. 야, 유후! <laughs> 네. 안녕하세요, S맨입니다. 지금 여주짱님과 함께 있습니다. 네, 옆에는 여주짱이에요. 네. <laughs> 가방 가져왔어요. 가방. 오늘은 화려하게. 오. 밤에 돼야지 화려한데 낮에는 그닥 그렇게 화려하진 않네요. 네. 하나밖에 없는 특수 제작 가방입니다. 또 이렇게 조그만 가방도 있어요. 네, 이렇게 예! 특수 제작한 가방이에요.
알라 질라 용용용.
한 바퀴 돌아봐요, 여주짱. 네, 알라질라요. 알라질라입니다. 따단 따단 따단. 지금 현재 저는 요걸 타고 있습니다. 가만히 있으면 더운데 이렇게 달리면 너무 시원해요. 그 날씨가 딱 적당해요, 지금. 땡볕도 아니고 아주 적당해요. 시원하고. 네.
오늘 딱 비도 안 오공 히히히으.
네, 오늘 진짜 비 온다고 해서 걱정을 좀 했어요. 이거 그냥 커피벙인가 했는데 아, 비도 안 오고 너무 좋네요. 음. 지금 저희는 이제 라이딩, 라이딩을 할 거예요. 차가 오늘 너무 많이 밀리고 준비도 해야 되고 이렇게 저렇게 해가지고 좀 늦었네요. 하, 여기는 여주, 여주입니다. 양성. 네. 전기자전거예요. 전기자전거. 전기자전거, 외발휠, 킥보드 이렇게 출발합니다. 반갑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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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다시 한번 반갑습니다. 네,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지금 오고 있습니다. 해피! <laughs> 저렇게 오고 있습니다. 해피! 자, 발을 못 들어요. 해피! <laughs> 손을 못하지만 발도 못해요. 그리고 유크를 안 하는 이유가, 예, 라이딩 때 말 시키면 화내요. 집중 안 된다고. <laughs> 자, 그대로 출발해 주세요. 저희가 무슨 다리예요? 아, 여주보. 여주보라고 합니다. 여주보. 여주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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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주보. 여주보. 아.
방, 방송에서 이렇게 나가면은
야, 자 이제 이거는 <laughs> 음료수 내기입니다. 음료수 내기. 자, 자 모아주세요.
방송에서 이렇게 나가면
자, 잠깐만 빨리 해야죠. 나, 나 이번에도 걸리면 연속 사 회다. <laughs> 나 진짜. 자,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. 나, 나 진짜 나 딱 걸리는 줄 알았네. 야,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.
야! 자, 세 분 걸리셨습니다. 세 분 걸리셨습니다. 자, 세 분 걸리셨습니다. 야, 나 오늘 이렇게 생각보다 생각보다 헤쳐나왔다. 자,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! 당첨되었습니다. 당첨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아직 남았어, 남았어, 남았어.
어, 아.
다시 다시 제 얘기해.
자, 여기 가위바위보 때 면제권이라는 게 있거든요. 한 번은 봐줄 수 있어요. 예. 야, 이거를 풀지. 야, 다시 한 번. 자, 한 번 더. 자, 가위바위보 면제권이기 때문에 한 번 더 기회를 줍니다. 자. 아, 심리전이에요. 남자는 주먹 아니야. 예.
아니, 혼자 주먹이셨다고요.
자, <laughs> 자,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. 야, 캡틴 당첨.
자, 자, 고르세요, 고르세요. <laughs> 고르세요.
뭐 맛집이에요, 여기가. 현, 어? 현지에서 현지에서 예, 현지분들이 와, 나왔습니다. 나왔습니다. 네, 오케이. 거기다가 아니, 우리 저기다 쪽 해놓으면 되잖아. 여기는 여주. 어우, 쫙쫙쫙쫙 지금 다, 다 이렇게 돼 있네요. 네. 다 이렇게 돼 있고, 야, 이렇게 바이바이. 좀 이따 봐요. 좀 이따 봐요.
이따 봬요.